아 진짜 너무 화가 난다 너무 화가 나 진짜 이원상 여러분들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원상 이놈이 저의 신발을 그냥 갈기갈기 찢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기대하세요 3탄 갑니다 아이고야 뭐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방송용 핸드폰입니다 갤럭시 S24 울트라 512기가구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제가 훔쳐가지고 참교육을 한다면 이원상이 얼마나 빡쳐할까? 너무 기대가 됩니다. 갑자기 제가 찾아가는 거는 조금 이원상이 의심을 할것 같아요. 진지한 느낌으로. 아, 야, 너 오늘 좀 요즘 좀 고민이 있다. 오늘 그냥 너네 집에서 오랜만에 한번 먹어보자. 이 느낌으로 찾아가서 술을 많이 먹이고 잠든 사이에 핸드폰을 훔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저 절대로 이번에 쉽게 쉽게 안갑니다. 이게 뭐게요 여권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이원상 방송용 핸드폰을 가지고 일본으로 한번 재본다면 캠을 원상이 방에 제가 설치를 해놓은 다음에 이원상 도 반응을 봐야죠. 있잖아 여러분들 일본으로 한번 찾아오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이제 끝이야 자 여러분들 이제 저는 짐을 다 쌌습니다 원래 이제 여기 여러분들 여기 귀중품이 제게 엄청 많아요 여기도 여러분들 트로피 두개에다가 그 다음에 실버버튼 이런게 있는데 내가 얘 핸드폰을 훔쳐가서 해외로 달아나면 얘가 혹시나 사무실 와서 이런걸 다 훔쳐갈 수 있단 말이지 그래서 싹다 정리했습니다 물론 이원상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씨 오랜만에 집에서 먹는아 여러분들 이원상의 집인데 지금 6시 조금 넘었습니다, 새벽. 아직 이원상 자거든요. 이원상 솔직히 참 힘들다. 안들습니다 이원상 집에서 잘 빠져나왔습니다 와 이원상 조지는 날왜 이렇게 날씨가 맑은 거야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자 여러분들 사무실에 왔습니다 이렇게 있던 이원상 핸드폰을 가지고 왔는데 이거를 내가 가지고 왔다고 해서 이원상이 바로 안 움직일 것 같단 말이지 그래서 여기에다가 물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다 물을 왜 받을까 원상아 너의 핸드폰이 물 속에 침수가 되고 있다면 빠르게 일어나서 일로 오지 않겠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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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쿵, 짜짜쿵, 짜짜쿵. 원상아 이러면 네가 빨리 와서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여권 있죠? 여권을 숨겨둘 거예요. 원상이가 혹시나 당일날 비행기표를 못 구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제가 원상이 비행기표를 일단 구해놨습니다. 여권과 비행기 티켓을 찾게끔 해서 일본으로 올수 있게끔 비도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냉동실에 넣어놓자. 넣은... 냉동실에 넣는 넣은... 거 원상아 너의 표정이 나는 너무 기대돼. 아이 핸드폰, 네핸고어 핸드폰, 핸드폰? 아, 네. 아까 한명고 갖고 어그가요 네, 지금. 빨리 와서 가져이요뭐 여기다 어도다어 아? 이거 왜건데 뭐, 아, 잠시만. 아. 자, 와. 어디.. 어디 사무실 가라고요? 사실은러와야거냐 계속 져 있는데 아.. 미쳤나.. 아.. 아이거지 반이요 아.. 반이에요, 아.. 씨발.. 아.. 머리안 감고 가야되다 아.. 핸드폰가 이거 할 신청줄기야 이발핸폰 헤이! 아 여기 아니지? 어? 어? 아 없잖아 아억으로 여보세요? 아 핸드폰 없잖아요 어, 거기 잘 찾아보고 있어. 아 여기 세면대 없어요. 아, 또 어디 숨겨놨네. 아씨, 씨발 트로피 가져가려 그랬는데 트로피 없네. 씨부발 앤드만 뭐 찾고 싶다고? 아, 저단 찾고 싶죠가 아니고 찾아야죠. 빨리 줘요. 아니, 그러면은 찾고 싶으면 저한테 3 0만 원. 지알로 아니면 뭐 차기실 말고 아에봐야 30만원 진짜 존나 아니면 뭐 30만원 보내지 말고 그냥 아 오케오케오케 오케오케 160만원 아냐아냐아냐 1 0이지야 10페이지요? 보냈어요 보냈어 아냐아냐아냐 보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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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30만원 받았어 와 진짜 받았네 와 진짜 존나 야 같이 다 진짜로 니 핸드폰 어디냐면 냉장고 열어볼래? 냉장고요? 아 씨자 없는데요? 아 냉장고가 아니라 냉동실 아에봐야 냉동실은 너무 고장나요 진심으로 아무것도 얼음밖에 얼음 없네 아이스, 씨발, 저 아이스크림 통안 넣는 거 아니야? 얼른쪽그 보면은 종이 있을 거야. 종이, 네, 종이. 여권도 있는데? 어뭐야 이거 제 거예요, 이거요. 미네퍼민치 거기 적혀 있으니까 걸로 와. 늦지 마라. 아제 여권인데 이거? 질문 영영 못 듣는다. 아 씨발, <목소리> 언제 받았어? 이건 뭐야? 이 원상 진, 어? 지해요 후쿠오카. 어? 뭐? 열한 시 반? 깜짝 놀라서 방구 나는데 지금 8시인데? 여기서 1시간 걸리는데? 여보세요? 형 여기 후쿠카 적혀있는데? 아네 안녕하세요 아니 후쿠오카적혀있다니까 후쿠오카에서 비 핸드폰 그 당근 거래하기로 해갖고 아 에바야 30만원 줘요 그러면 30만원 사실은 그냥 그 비행기 값이야 아 진짜 도라이다 아 진짜 아니 요 근데 이거 시간이 좀 애매해요 지금 8시인데 9시 출발해야 되는데 저 짐을 하나도 안 썼는데 어떡해요 그러니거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지 원성아 아직도 사무실에 있으면 어떡하니 아 정답 <laughs> 귀찮아 놓치면은 아,

자 여러분 준비 끝났습니다 이제 갈거예요짐다 샀습니다 여러분 그냥 뭐 고데기랑 뭐 대충 잠옷이랑건 넣었어요 아니 심지어 시간도 지금 9시거든요? 늦어가지고 택시불러야 돼 버스 타고 오면 2시간 걸려서 야씨 너무 비싼데? 6만원? 자 여러분들 저 이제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버스 타고 왔어요 아 택시비 개비싸 무슨 택시비가 7만원이 나와 아마 이제 이 원상이 12시 비행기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도 12시 비행기입니다 네 제가 원상이한테는 10시 반 비행기다라고 얘기를 해놓은 상태인데 여러분들 제가 이 원상을 몰래 비행을 하면서 계속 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이거 예약할 때두명을 네. 예약을 했거든요 좌석이 조금 따로따로로 되는지 아떨어졌 네네네네 여러분들 이거 원래 이렇게 얼빡샷이냐? 항공공항이거든요. 대박야, 이거. 체크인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마 아까 지네어라고 써 있었거든요. 어? 아 미리 체크인 끝난 건데? 아씨, 뭐야, 말해줘야지 을 그러면. 아니 탑승권 그 캡처한 거 있어야 들어갈 수 있대요, 이 체크인도. 그 종이가 탑승권이에요. 예? 아, 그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딨죠? 디저 지금 체크해야죠. 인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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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륙합니다 끊을게요. 아 그러면은 나는 12시 비행기니까 들어가서 커피 같은 거한잔 마시면서 조금 여유 있게 들어가 봐야겠네. 우선 들어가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지금 이원상이 여기 도착을 한것 같거든? 근데 지금 제가, 저는 지금 저쪽으로 가서 환전을 해야 되는데, 어, 뭐 어있는거예요 일단 여기 249번이고, 제가 우측으로 가야 되거든요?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가면 만날 거 같은데, 이원상, 이원상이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 아 무서워서 가지 못하겠어 그럼 저 지금 카트 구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240분대예요 그래서 쪽으로더 가야지 50분대로 갈 수가 있는 거라 너무 돌려줘 잠깐만 이거 이원이 아니야? 누가 봐도 이원석인데? 엉덩이 전략방송 <laughs> 이원석이 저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면서 지금 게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254번인데, 256번에 아마 이원상이 있을 겁니다. 이원상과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서 이원상을 착용하면서 일단 비행기 탑승 수속을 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커피를 먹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기 탑승 거긴데, 안 보여. 256번. 저쪽에서 타면 되는 건데 내 4시간 만에 안산에서부터 사무실 갔다가 집 가서 씻고 갑자기 나와서 공항까지 와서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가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일단. 다 뭐야 지금 개소리네 방금 쳐다봤거든요? 이 났다x3 간다x3 이원상 비리리. 이쯤에 제가 이따 좀 서야 될것 같거든요? 제가 뒤를 돌아볼 수도 있으니까 바로 가면 안될것 같고요 아왜이 원상 뒤에 아무도 안 서는 거고 오이 원상 뒤에 사람이 좀으니까 저도 서보도록 할게요 바로 앞에 있어요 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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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갑니다 진짜 네네네네네데래비 온다 그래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이 원상 방금 일로 들어갔거든요? 얼른 뒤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응. 이원상이랑 안 마주치려고 존나 늦게 나오다가 제 킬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루코가 도착했고요 공항 이원상 전화 올 때가 됐는데 왜 전화가 안 오지? 여러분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후쿠코 공항인데 솔직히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전화를 먼저 해볼까? 여기서? 여기 전화해봐요. 그래요. 형 어디에요? 저기 왔는데. 아 이거 왔어? 네. 얘 후쿠오카 와보긴 했는데 뭐 어디로 가야 돼? 맛있는 밥 먹으러 어. 가고 있어. 위치 알려줘야죠. 게이트 들고 나가서 택시 정류장을 가. 거기서 지하철을 타고 형기보내 주는 주스로 와. 아 <laughs> 택시비 주면 안 돼요? 택시 타고 가게? 택시비 내가 타봤는데 계기사 서안 돼. 아 혼자 택시 타고 왔어. <laughs> 씨. 존나 예뻐요. 존나 쓰레기야나밥 아, 나왔다. 끊을게. 그 어디로라는지 뭐 지도에 한번 쳐보고 어떻게 가는지 확인해볼게요. 여러분들 방금 유원상이랑 통화했습니다. 제가 쿠코카 타워 쪽으로 갈 겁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얘는 일단 지하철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저보다 늦을 거예요. 저는 얘보다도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일본에 가장 비싸다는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연락이 왔습니다. 쿠코카 타워로 와. 늦으면 갤럭시 팬 빼서 버림. 상세 주소는 네가 첨보세요 도카타 스테이션으로 가는 거를 타면 되네. 오케이, 우선 가보겠습니다. 1 1간 중휴한 게 있는데 이걸로 해야 되나 아니 이걸로 하자. 버스를 누리면서 레디고즈에 도착. 감사합니다. 타고 한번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혹시 몰라서 여기서 대기 타고 있었거든요. 얘 네, 아마 버스로 이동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나면 빠르게 택시 타러 가봐야겠다. 마지막 남자 간다. 화이트가 수국가 됐네. 오케이. 아니 여러분들 갑자기 생각을 해보니까 완전히 <목소리가> 칭칭거릴 필요 없는 게 휴가 지도로 택시 타면 되는 거 아닌가? 왜내 탓이지? 일단은 밥을 좀 먼저 구어야겠거요 이제 또뭐 물가가 좀 비싸잖아요 이 정도로 먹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 전화를 해서 뒤를 걸어서 이먹고싶요나 지금 5만원 번을 그서이 원상동물을 맛있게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저 지금 체크인 막 했거든요? 수영장이야 뭐야? 수영장이 아닌데? 수영장 아니었습니다. 네. 와우. 한번 봐봐. 이게 뭐야 여기? 어, 똥칸. 와우. 이거 목욕탕 가면 옛날에 우리 한복에도 있었던 건데. 여기서 잘까? 저기서 잘까? 안 해할까? 아안에할래 제가 봤을 땐술 먹고 들어와서 여기 더 많이 먹을 것 같아. 지저분해지겠지? 잠깐만 조졌다. 돼지코 안 갖고 왔다. 야 돼지코. Holy shit, fucking. 게임 들게 버스 타고 이동하고 있겠구만. 여러분들 일단 이원상 조지러 후쿠오카 타워로 지금 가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원상 핸드폰. 후쿠오카 타워에다가 혹시 제가 숨겨 놓으면 원상이가 알아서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원상아 너 찾는 거 잘하잖아. 일단 난 택시를 불렀으니까 택시 타고 얼렁 후쿠오카 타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여기 지금 후쿠오카 타워 왔거든요. 여기 이제 후쿠오카 타워. 아 후쿠오카 타워 여기 있다. 이 후쿠오카 타워 맞아요? 이거? 샀어요, 800엔. 예쁘다. 자 여러분들 여기가 1 2 3 m 래요 아니 근데 중요한 게 핸드폰 숨길 데가 없는데? 버스 타고 30분 왔어요. 아니 버스를 어디서 타는 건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가지고요 한 40분, 30분 헤매다가 탔는데 여기까지 는데또 30분이랍니다, 여러분. 저게 후쿠오카 타워라는데 초다영이 일로 오라 그래서 오긴 했거든요. 우선 쪽으로 가볼까요? 어쨌든 100%쪽 안으로 들어오라할거 아니야. 아, 나 이거 끌고 다니는 거 미쳤다, 진짜. 아니 짐이라도 나좀 두고 가고 두고 다니고 싶어, 진짜. 어, 이거 뭐야? 무 쓰는 게 있네. 이거 봐요. 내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소다 원상 금가젤리 2025년도 파이팅. 소다 원상 금가젤리 2025년도 파이팅? 아니야, 핸드폰 진짜 숨기다가 없어? 어, 잠깐만, 이, 이 원상한테 제가 영상 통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야. 저 여기 밖에 있죠. 형이 기다리자면서요. 일단 너이 핸드폰. 아, 진짜? 인지 레바야. 아 진짜 오케이 바로 가, 자, 가져가면 돼. 딱 기억했으면 소확이 어차피 하나밖에 없을 거 아니야. 오케이. 어쩔 되지 아니야 그럼 올라오라고 하면 되잖아. 아 그냥 올라갈 걸. 그런데 방금 원상이랑 통화를 했는데 원상이 이 핸드폰 있잖아요. 이 핸드폰을 여기다가 숨기고 갈 거예요. 저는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원상이한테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원상보다 제가 지금 죽한다 내려와 있기 때문에 잡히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이게 해변이 있네? 되게 이쁜데? 가보고싶은데 <목소리> 아, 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이런것도 있냐고? 여기 막 쓰는거 아 내가 핸드폰 찾아야되는데? 거기네? 어? 이거 아니었는데? 어 여기다 없는데? 그냥 없는데요? 이거 소화기가 두개 있는데 근데 여기가 왔는데 여기 없어요 힌트 좀 줘? 5만원 보내라고 힌트 보내줄테니까 아 에바야 아 정말 강탈이야 진짜, 진짜, 쓰레기. 아, 진짜 존나 쓰레기 입니다아씨아씨 아, 씨, 존나 이존치 아, 됐다 어, 보와 진짜 바로 봤네 아 여기 맞아 아, 진짜 없어 여기 핸드폰 하나 있지 않았요 여기 있 여기 핸드폰 하 있지 않았나요? 안내품 아, 사라졌는데? 어디갔냐? 저금 보면 겠네안 오는 거데핸폰이어디아 여기 그냥 어, 어디 없었나요? 없었어요? 없었어요? 네. 여기서 잊어버 아니 잊어버린 게 아니고 어, 제가 제일 같이 온 형이 있는데 여기다 제거 두고 왔다 그랬는데 아! 아까 그그 네. 파란색 어? 맞이, 맞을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맞아요 맞아요 치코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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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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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커 있었는데요? 이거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런, 이렇게 하길래 이거 자꾸 찾으러 왔는데 없어서 우선은 알겠습니다 근데, 네. 네. 형, 여보세요? 직원분이 형도 알고 계세요? 여기 아까 파란 분 여기서 했다고. 아야, 내가 미안하다야. 아씨야, 나 아까 돈 본다는 걸 깜빡하고 내 주머니에 있네 이게. 아 그러면 직원분 개인 물어봤잖아요. 미안하다야. 그럼 지금 언론에서 내려와. 아 진짜 존나 쓰레기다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가, 아, 가져갔대요. 네 죄송합니다. 지금 이 원상이... 거기 핸드폰 있는 줄 알고 찾다가 없어가지고 이제 직원분한테 물어봤나 봐요. 그랬더니 직원분이 "아까 여기 파란색 옷 입으신 분이 앉아서 뭐 하시던데요?" 라고 하면서 이 원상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원상이 지금 1층 내려온다고 하니까 저는 마지막 피날레 해변으로... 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리쌍고 같은 느낌 조금 나는데? 아까 분명히 내가 거기 숨기고 왔는데 나도 모르게 내 주머니에 다시 넣어버겠지 뭐야? 제가 원상이한테 사진을 좀 찍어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바다 가는 거 아니야? 또? 아, 아까 옆에 그해경가 있던데? 아그 아. 데이터가 안돼 여기가. 아또 바다 갔네 진짜. 아. 네, 핸드폰 있잖아. 네. 뭐 하다가 여기 내 빠지면 어떻게 이렇게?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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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여, 아. 어, 어. <laughs> 아 근데 형형형 아, 형, 형. 바닷물은 진짜 안돼아 진짜로 아니 아니 근데 형아 근데 형 진짜 제거 고장 나면은 형이 물어내요 진짜 진심 아이바야 아, 저 물어냈잖아요. 저새거사줬잖아 형. 아새운은 사줘라 그러는 거죠. 진짜 근데 여러분 바닷물은 아니지 않냐. 체면대에 빠친 것까지 인정이야. 근데 내가 이렇게 개고생했는데 바닷물에 빠진다 바닷물은 그거 이제 소금물이라서 별로 안 좋아 진짜 진심 안 좋아요. 여러분 이원상 거는 신내다가 제거 보조 배터리랑 다 떨궈져 가지고 협박칩니다 지금. 올 때가 됐는데 원상이 왜안 오지? 아, 나 해변에 저기라서 쭉 가고 있긴 한데. 야, 얘 나한테 너무 손해야. 캐리어도 들고 다니고. <laughs> 됐네. 야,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다, 원상아. 아. <laughs> 아 계속 캐리어 들고 다니네. 맞네. 야, 저 사람 체크인했다. 야, 체크인하고 짐 두고 왔네, 씨. 어, 원상 어디 봄상? 형은 100%때공가질이거 난리 난다. 아니지 야 너가 나한테 평상시에 하는 걸 사람들이 모르잖아. 아, 그거랑 이거랑 다르죠야 저거 누가 가져가 어떻게? 해? 안 가져가 안 가져가. 아예 멈춰 멈춰. 어 던져 던져 던져. 던져 여기서. 나보다 내사이나 어린데 왜 나를 이렇게 감쳐 돼지 새끼라래고. 아, 돼지는 왔잖아, 요 아예 아무리 그래도 사람한테 돼지라냐 동종 먹는다라고 족발 먹을 때도. 어? 족발이지 왔잖아, 근데. 족발게 족발은 이거지. 그게 그 <laughs> 뭐? 10만 원뭐 10만 원 보내 10만 원 보내면 딱 짓게 10만 원 보내면 딱 짓게 할거 말고 딱 가져가면 되잖아 여기서 10, 진짜 10만 원까지 보내형 진짜 인성 날아 무조건 아괜찮아 이거 거의 현금 그거 다 가져가는 아 괜찮은데 여태까지 너한테 쓴게 3천만 원이야 야 그러면 너 45만 원에 이거 다시 가져가는 거 아니야 개꿀이지 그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오케이 사무실은제가뭐가져왔지 모르죠? 미안한데 내가 다 쓴다 놓고 왔거든요? 아 10만 원 보냈잖아 아, 그만 보러 가 잠깐만x4 왜요? 아 아이아이아이 나 죽겠어 죽겠어 근데 아까 한번 떨궜어 이 아까 한번 떨궜어 그래서 꺼졌어 이거 안 켜줘 아고치면내 이거 에 s 에이아야아이 a 스 남았어 안 가질 거야? 안 가질... 아니, 진짜, 아니, 아 가질 거야? 아 니가 안 갔는데 어 형이야 아친구너 앞으로 나한테 깝질 거안 깝질 거야 지용이형 사랑해요 세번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우, 아 근데 있잖아 뭐뭐 너무 너 성의가 없다. 아우, <목소리> 나도 <목소리> <목소리> 어, 지금 주줄수 있어? 어, 왜? 아, 주스는 주스 있어 스는 주스는 주 저기 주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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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주스는 주스는 형스는 <laughs> 우선 형이 갖고 왔어 아니 주서 나 지금 방금 아워왔어 여기 사실 명기한 거에요 지금 아니 형거예요 그럼 어, 내거 줄게 그럼 뭐 방문이 없긴 한게 싫어? 싫은 거 말고 마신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왜 던졌어요? 제가 사실은 너 속이려고 내가 산 오염권이야 오염권 어? 내 건데 이거? 무거워 <laughs> 쿠팡에서 4만 원 주고 산거 <laughs> 하여튼 돈잘 쓸게 알고 있었어 돈잘 쓸게 45만 원 쓰고 너 나한테 참교육 안 한다고 했다? 맞아. 아니, 지금 안 돼. 된... 그래. 너가... 아, 그래. 그그나 보고가 트럭 주하고아 그래? 도와 도와줘 나 진짜 트럭 가져왔어 진짜로 ㅋ ㅋ ㅋ ㅋ ㅋ ㅋ ㅋ ㅋ 이 맛있는거 사줄게 가자 이야아데 기분 좋아? 좋죠? 그렇죠. 아니 왜저 좋지 근데? 지도는 45만원 쓰고 지 핸드폰을 찾으니 뭐가 기분이 좋다 그렇게 실실 사실 고 45만원어치 걷어먹면 되죠 원숭이야 나 이제 갈거야 <laughs> 호텔 잡았지? 와 진짜 오. 형 체크인 했죠? 왜냐면 저 짐이 없어 간다